혹시 오늘 어린이 이름이 뭐예요?
김서윤, 6살.
아빠가 무슨 일 하는 사람이라고 했다고 했어?
비행기 만들어요. 예전에는 차 만들었다가 지금은 비행기 만드는 중이에요.
따님 말이 맞나요?
네.
네.
파이팅 한번 할까요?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서 하나, 둘, 셋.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롭게 돌아온 미래를 보라 진행을 맡은 김보라 책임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바로 어린이 아니겠습니까? 새롭게 돌아온 미래를 보라는 이렇게 귀여운 어린이분들과 함께 할 거예요. <laughs> 그럼 먼저 오늘의 미션을 수행할 게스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대트랜시스 시트 퓨처 모빌리티 랩의 김동환 책임입니다. 지금 담당하고 있는 업무는 UAM이랑 PBB 시트에 대한 전체 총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출연하는 거에 대해서 <laughs> 별로 그렇게 <laughs> 원하고 있진 않았었는데 딸이 엄청 출연을 하고 싶어 해서 출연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본인이 워낙 하고 싶어 하니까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연구원님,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개편된 미래를 보라 시즌2이다 보니까 간단하게 프로그램 설명을 드릴게요. 짠!
엄청 멀리는 아니고.
날개가 엄청 크겠다. 이 날개를 활짝 펴가지고.
그러네요. 앞에 카메라가 달려있는데
회사 홍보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모르겠어.
<laughs>
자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오늘의 제시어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짠! 바로 UAM입니다. 지금 연구원님 좀 약간 당황하신 것 같은데, 네, 설명 잘하실 수 있으시겠죠?
애기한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빠지고 바로 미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자, 먼저 우리 써보자.
응.
너 알파벳 알지?
응.
이게 뭐야?
U, A, M.
M. UAM이 뭐야, 서연아?
모르겠어.
<laughs> 원래 UAM은 요즘은 더 큰 개념으로 얘기를 하거든.
응.
AAM이라고, Advanced Air Mobility.
응.
그 안에 이제 UAM이 있고 RAM이 있거든.
응. 응.
아빠가 하고 있는 거는 UAM에 있는 시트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거고, RAM이라는 게 또 따로 있어.
응.
RAM은 이것보다는 조금 먼 거리를 갈 수 있는 항공 모빌리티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응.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이것보다 더 멀리 간다고? 조그만, 엄청 멀리?
엄청 멀리는 아니고.
응.
서윤이 이게 뭐야?
드론.
드론이지.
응.
사람이 탈 수 있는 엄청 큰 드론이야.
응.
그게 UAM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냥 드론은?
그냥 드론은 이게 그냥 드론이고. 근데 사람이 타려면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
엄청 커야 돼.
엄청 커야 되지.
그럼 카메라가 엄청 큰 게 달려 있어야 되겠다.
카메라가?
응.
왜?
잘 찾아야 되잖아.
그래?
자동차 장난감이지. 근데 우리가 타는 차는 어떻지?
엄청 커.
응, 엄청 크지.
응.
그래서 차만큼 엄청 큰 거야.
얘보다 더 커.
응. 드론이 차처럼 엄청 큰 거야.
그럼 막 날아다니는데 날개가 엄청 크겠다.
응, 날아다니는. 저 찬스 쓰겠습니다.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서연이 어린이 뭐 하고 있었어요?
UAM 배우고 있었어요.
UAM 배우고 있었어요? 아빠 설명 잘 해줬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었어요? 그러면은 이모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UAM은 캠핑 갈 때 차가 되게 많이 막혔다고 그랬죠?
네.
하늘로 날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그런 거예요. 도시 안에서 움직이려고 할 때 엄청 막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쭉 날아갖고 움직일 수 있게 만든 게 UAM이라고 보면 돼요.
50초 남았습니다.
여기 이렇게 탈 수 있어요, 이렇게 서연이가.
그럼 1층이 사람들이 타는 곳이에요?
여기 이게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그럼 이렇게 옆에 이렇게 달려요.
정확하진 않지만, 그렇죠. 그렇게 달릴 수도 있죠.
UAM을 일단 한마디로 좀 설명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간단하게 일단 설명을 드리면은 미래형 항공 모빌리티라고 간단하게 얘기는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요즘은 사실 UAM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더 위에 상위 개념으로 보시는 AAM이라고 저희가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AM이라고 하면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하늘을 날기 때문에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항공기들에 대한 법규들을 많이 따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런 항공기 법규들을 만족하면서 저희가 원하는 시트들을 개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고민과 연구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고 설명을 하고 싶은데 정말 좀 어렵네요. 네.
아무튼 예.
자, 타임스 끝났습니다.
아무튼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시 뵙겠습니다.
제한 시간 5분 남았습니다.
서윤이, 아빠한테 그러면 이제 UAM이 뭔지 다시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어?
UAM 같은 거 비행기가 엄청 큰 거지? 그러면 이 날개를 활짝 펴가지고 이게 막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차가 여기 이렇게 달려고.
차가 달렸어?
응.
<laughs>
1층이 그게.
1층이 차가 달린 거야?
응. 이 드론이 엄청 큰 거잖아. 우리 집만한 거. 그게 여기 위에 타가지고 엄청 멀리 갈 수도 있고 다른 데 얘가 막 데려다닐 수도 있어.
어디로 가는 거야? 엄청 멀리 가는 건 아니고 <laughs> 가까운 곳을 갈 수 있는 거야. 보라 이모가 얘기를 해줬지. 하늘을 날아서 가면 좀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그게 UAM이야.
신기하다.
한번 다시 설명해 줄 수 있어?
네, 시간 종료입니다. 서윤이가 어떻게 설명을 아빠가 잘했는지 물어볼게요. 자, 서윤아, UAM이 뭐예요?
엄청, 엄청, 엄청 큰 드론이야. 막 날아다니면서 가까운 너무 가까운 곳이 차가 너무 많이 막히면 얘가 막 날아다니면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정답! 우와! 박수 아빠! 하이파이브!
근데 진짜 30초만 주시는 거예요?
정확히 30초 드리겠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저 생각 좀 해보고.
자, 그럼 지금부터 30초 드리겠습니다.
네, 현대트랜시스는 <laughs> 다시요? 현대트랜시스는 자율주행 인테리어, 전동화 powertrain에서 시작해 미래 모빌리티 시스템 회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최근 판버러 에어쇼에서는 슈퍼널과 협업해 UAM 시트 캐빈 인테리어 컨셉 영상을 제작해 선보인 바 있습니다. 그동안 다양한 차종의 시트를 개발해온 핵심 역량을 발휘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미래 모빌리티의 인테리어 솔루션을 만들어갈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드릴게요. 하나, 둘, 셋.
그럼 연구원님, 저희가 이번에
예.
서윤이 마이크 대주고 있어, 아빠.
네.
<laughs>
네네네. 예.